홍하 여러분, 오늘은 토요일이고요. 오늘은 친구랑 삼월달에 여행 가는데 그거 계획 짜고 패션쇼를 갑니다. 디디피에서 열더라고요. 그래서 가고 오늘의 룩, 패션쇼 룩 귀엽지 않나요? 이 원피스랑 퍼 자켓 이렇게 입고 나가볼게요.
어? 이렇게 생각하겠어?
여보세요? 네네네. 알아요.
홍하 여러분, 오늘은 도경수 배우 무대인사 가는 날입니다. 제가 열심히 그림도 그리고 이게 커버를 그린 거거든요. 줄 수 있겠지? <laughs> 역시 이게 포인트예요. 나, 나무랑 썰매. 가볼게요.
자면 안 돼.
배우분 나와 주세요.
헐, 경수.
네. 자, 연출을 맡으신 서유민 감독님부터 인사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말할 수 없는 비밀 감독 서유민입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유진 역의 도경수입니다. 반갑습니다. 월터에 오늘 사람이 진짜 많더라고요. 근데 이렇게 그 중에서도 저희 영화를 보러 와주신 거 정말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어, 영화를 이제 보실 텐데요. 영화 보시고 재밌으셨으면 옆에 계신 소중한 분들에게 영화 너무너무 재밌더라 이렇게 얘기 한 번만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래서 건강, 건강하시고요. 행복하시고요. 여러분, 날씨가 너무 춥습니다. 감기 항상 조심하셨으면 좋겠고 영화 재밌게 재밌게 보세요. 감사합니다.
네, 저희가 준비한 선물이 있습니다. 하나는 자, 사인 포스터가 있고요. 자, 다른 하나는 셀카 찍겠습니다. 자, 배우분 감독님 올라가 주세요. 제자리 손, 제자리. 자, 움직이지 마시고요. 제자리에서 손 들고, 자, 셀카 모드 타이머 해주세요. 왔다 갔다 이렇게 배우분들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손 흔들자. 빨리 그림을.
평점 롯데시네마 앱, 아, 씨지브이 앱도 좋고요. <laughs> 롯데시네마 앱.
일정이 있어가지고요. 저희 인사드리고 다음 또 일정을 하겠습니다.
이거 가져와.
네.
휴. 졌다.
꿍하. 여러분, 오늘은요, 음, 제가 친구들이랑 모여서 연극 하나를 열기로 했거든요. 저는 배우가 아니고, 배우가 아니고 미술팀으로 들어가가지고 그거 오늘 연습 회의 갑니다. 아, 볼까요? 하하, 하하, Hello. 진짜? 이거 쌀 요거트야.
어, 식혜야? 헐, 대박.
언니 거야, 언니 거. 얼려놔가지고.
우와.
아유!
어, 미안, 미안.
해도 아니야, 내가 미안해. 해동해서 그 세균을 없애줘서.
어.
어.
아, 장내 유해균을 없애주고 유익균을 활성화시켜주는?
맞아, 맞아. 예. 오버클. 오늘도 이비씨. 예.
주변에 일곱 개 있어요.
일곱 개요? 신난다. 저 작업하다 갈 거라서.
아, 작업할 거예요?
네, 뭐 좀. 저 딸기 쇼트 여섯 개랑 뉴욕클래식 두 개요.
네. 네. 딸기 여섯 개랑
네. 이체하겠습니다.
네.
아, 사인이 없는데 어떡하죠, 근데? <laughs> 이름이라도 적을까요?
실례인 거 아닌가요?
아니에요, 실례 아니에요.
근데 죄송해요.
아니에요, 이름이 뭐예요? 아니요, 진짜 별거 아니세요. <laughs>
글씨도 너무 예쁘세요.
진짜요? 음, 되는데.
감사합니다.
<laughs> 아니야, 없어.
성함 하나만 적어주세요.
네네네. 제 이름이요. 어디?
참 완벽한 눈동자야.
그래도 웃고 살자.
스마일 운동. 전기는 남아 도는데 점점 더 어두워지는 세상. 그래도 웃고 살자. 스마일 운동.